안녕하세요, 효산입니다. 아, 오늘 이십사 일인가? 오늘 금요일이네. 이십사 일 맞는 것 같으네요. 야, 산벌 확인하러 올라왔습니다. 계속 분봉 받고 뭐 하니라고 꼼짝도 못하다가 지금 한 아홉 시쯤 됐나, 됐을라나? 오늘은 분봉 나오는 게 없어요. 날씨도 굉장히 흐려요. 꾸무리한 게. 그래가지고 산에 벌 들었는 거 보고, 그 다음에 벌통도 좀 손도 좀 청소도 좀 해놓고 그러려고 지금 올라왔습니다. 근데 지금 이거 벌 들었네요. 산벌 들었네. 여기는 뭐 밑밥질 안 해도 여기는 벌 들은 자리예요. 내가 항상요, 요, 요 옛날에 무속인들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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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엄나무입니다. 엄나무. 이 동네에선 제일 큰 엄나무. 이게 막 꽃이 피면은 우리 집에 벌덕이 막 때때로 막 달려와요. 직선거리로 우리 집에서 한 올라오는 데는 한 사십 분, 삼십오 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고, 내려가면은 한 이십 분, 삼십 분이면 내려갑니다. 아, 거리는 뭐 그렇게 안 멀어요. 요거하고 저 위에 하고 이제 저 꼭대기하고 몇 군데를 제가 관리를 해요. 저는 원래 산벌은 선호를 안 하는 편이에요. 왜 선호를 안 하냐면은, 저도 원래 시작은 산벌로 했는데, 이게 여기 있으면 이게 또 동네 사람들 손도 좀 가끔 타. 근데 여기 뭐 벌 키우, 동네 벌 키우는 사람들이 뭐 몇 명 없는데 괜히 뭐 찢고 뽑고 싸우고 또 뭐 경찰서 왔다 갔다 그러고 그런 게 싫고, 또 서로 뭐 얼굴 붉히고 그런 게 싫고 그래가지고 집에 벌도 많은데 뭐 굳이 뭐 아유 이제는 체력이 딸려요. 산보로나 좀 다니고 그런 시간에 산보로나 다니는 게 낫지, 산벌은 별로 선호를 안 하고 내 집, 내 집 주위에 저 앞에 하고 저 밑에가 이제 저, 저 제 집입니다. 작년에 뭐 목청도 다 두, 두 군 있는 거 목청 다 꺼내 팔아먹었거든요. 그 목청도 없는데 이제 우리 집에서 이 벌이 이제 도망가 갖고 이제 올라오는 거라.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요거는 좀 세력이 좀 괜찮네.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보면 저 위에 또, 또 벌통이 또 하나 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게 꿀 이거, 이거 통도 좀 큰데 꿀 이거 많이 먹어요. 여기서 먹으면 꿀. 저 위에 또 한번 올라가 봅시다. 저도 벌이 들었을 겁니다. 아, 요런 데는 벌통을 놓으면 안 돼요. 너무 음해가지고 벌이 안 듭니다. 이런 자리는. 이게 봄에 해가 나면은 이 검은 돌이 따뜻해지면서 열을 모은 데다가 벌통이 있으니까 벌이 꼬여들지 자리 보이 옵니다. 요런 데도, 이런 데는 너무 노출된 자리고 뻥 뚫려가지고 이런 데는 벌이 안 들어요. 어, 위에 보면 또 오목하게 또 해가지고 벌 드는 자리가 있습니다. 하, 여기도 벌이 들었네요. 약하게 들었네, 여기는. 어, 뭐 호배기 통인데 이것도 꿀 들면 안방지게 듭니다. 아, 숯벌이, 숯벌도 들락날락거리는 거 보니까 여기 벌 들었네. 아, 두 개. 집 뒤에 지금 와가지고 두 개 들었습니다. 아, 저 위에 또 올라가 봐야죠. 원래 여기에 벌이 들어가가지고 어, 그렇게 옮기는 건데 여기는 벌이 들었나 안 들었나 봅시다. 아, 아직 벌이 안 들었네. 요, 요, 요 자리도 벌 드는 자리고, 숨어서 드는 자리예요. 제가 이제 산벌, 산벌을 안 하다 보니까 저렇게 그냥 방치해놓은 자리에서 들면 다행이고 안 들면 많은 거고. 아, 저 위에 또 하나 올라가 볼게요. 아, 여기도 벌이 들었네요. 다 벌통 설치하는 거 보이시오? 딱 벌 들 자리만 설치를 하지. 여기도 벌이 들 자리인데 한 통이 세 통이거든요. 확실히 세 통에는 벌이 잘 안 들어. 하, 어, 미끼까지 다 해놨는데 어, 봅시다. 어우, 벌 소리 들립니까? 우, 이런 게 강공 같은데요. 어, 벌통이 다 썩은데도 벌이 듭니다. 네. 이런 데서는 뭐 손 탈 일이 없어요. 이거 가지고 뭐 우리 집에서 올라오면 이거 뭐 거의 뭐 한 시간 이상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거 뭐 이거 가져가겠습니까? 저도 여기 꿀 차면은 이거 내리는 것도 걱정이에요. 이제 원래는 사각 대박으로 먹이장 하나 가지고 올라와 가지고 위에 올려주고 싹 채밀 해야죠. 비닐봉지 가져가갖고 어, 요거 좀, 좀 괜찮은 거 들었네. 이 벌도 명 우리 집 벌이에요. 우리 집에서 도구 한 벌인데 내가 놓친 거는 한 군밖에 안 되는데 내 모르게 뭐 나온 것도 있겠죠 뭐. 물론 뭐. 근데 계산상으로 놓친 건 없어요. 근데 원래 이상하게 그루터기 벌도 나오는 게 없고. 하, 근데 이게 이 벌통을 누가 훔쳐가도 사실 법적으로 싸워가지고는 이 국유림 이 자체에다가 이 벌통을 설치하는 자체가 불법입니다. 그러니까 싸워서 이기, 이기시려면은 요 뭐 지피에스 달아놓고 뭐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재판에 가 붙으면 머리 아파요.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. 왜 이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전화번호를 앞에다가 이제 적어 놓으면은 이제 자기 물건이라는 게 이제 전화번호하고 같이 적어 놓으십시오. 제가 이제 경찰서에 아는 분이 있어가지고, 야, 법적으로 이런 거 이런 이런 하고 벌통 이제 먹고 도둑을 맞았는데 어떻게 좀 알아봐라 그랬더니만은 잡아도 큰 머리 아파요. 싸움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가 싫어가지고 아예 저는 이제 뭐 산벌은 지금 내가 요 관리하는 데만 하고 집에 벌 넘치는데 뭐, 뭐, 뭐 하려 해요. 아우, 이제 체력이 딸려요. 차라리 이거 보러 다니는 시간 있으면은 산 보러 다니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올라와 보니까는 하나, 둘, 셋, 지금 네 개째네. 저쪽에 이제 내려가면서 저쪽 골로 내려가면서 이제 또 한번 확인해 봐야죠. 여기가 이래요. 아, 피나무가 이제 꽃이 필라고 이제 이건 아카시아 같은 거는 그런 건 아예 없어요. 신당나무가 많고, 지금 이제 피나무 피고 나면은 이제 층층나무 피, 지고 나면은 피나무 피고, 피나무 지고 나면 이제 쌀피나무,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엄나무 꽃 핍니다. 여기는 무밀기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아, 그래요. 또 저 밑으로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.